네, 안녕하세요. 리빙스톤 가족 여러분. 10월 8일 매일 성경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오늘 10장 1절부터 18절까지인데 고린도후서 제가 오늘 요절 말씀을요, 4절하고 5절을 좀 잡아봤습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나니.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목양을 하면서 많은 도전들을 받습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이 사실은 그 보기에는 대단히 약해 보이고 또 말도 약간 어눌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도전을 하고 그를 대적하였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는 게 아니다. 우리가 육신이 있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내가 어떤 것으로 내가 너희들을 가리키고 섬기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일을 하는 거다. 사람들은 외모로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좋은 학벌과 돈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에 집중을 하고 크게 관심을 갖지만, 그러나 사도 바울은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닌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진짜 자랑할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 그래서 자랑을 하려고 싶으면 주 안에서 자랑하라는 거예요. 왜? 소유는 눈에 보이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예수 믿는 사람으로 예수님을 따르고 헌신된 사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끊임없이 이런 도전을 받습니다. 왜? 우리가 보여지는 거는 사실은 솔직히 말해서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존귀하고 우리가 특별한 거는 바로 내 안에 나를 십자가에서 구원하신 그리스도 하나님과 그 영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나의 아이덴티티고 내 가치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습니다. 보여지는 게 있지 않고요. 능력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육신에 속한 사람들과 같이 막 싸우지 마세요. 사람들의 보여지는 모습으로 그 사람을 판단하지 마시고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소유로 미혹되지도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우리의 관심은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지, 그리고 예수의 능력이 그를 통해서 나타나는지, 거기에 오늘 하루 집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많은 이론들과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오늘 히브리서 6장 11장 6절 믿음장이라고 말하는 히브리서 11장 6절에는요, 하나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할렐루야. 예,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를 반드시 상 주시는 분, 그분이 우리의 주님이시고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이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하나님 안에서 자랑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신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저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저희 장모님이 허혈성 장염으로 병원에 지금 입원해서 대단히 어려운 시기를 거치고 있다고 합니다. 성함이 꽃 같은 마음에서 화심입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또 기도해 주실 때 한 번 더 기도해 주시면 데니엘 코너라고 저희 옛날 신학교에서 배웠던 교수님의 그 아들인데 이분이 지난주 며칠 전에 이렇게 몸살 감기가 있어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COVID 검사 받으러 갔는데 이 혈액암이라고 이렇게 판단이, 되게 경우가 아주 오래 위험한 혈액암이라고. 그래서 만약에 그때 일주일 전에, 며칠 전에 발견하지 못했으면 아마 이번 주에 죽을 수도 있었다 할 정도로 상태가 안 좋아서 지금 병원에 입원해서 chemo와 테라피를 지금 받고 있습니다. 이번 1주, 2주가 대단히 크리티컬한 기간이라고 이야기를 해서 여러분 이름이 데니엘 코너입니다. 나이가 36살인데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의 치유한 은혜가 베풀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교회 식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